요즘 텔레비전 광고에서 우유만 잘 마시면 뼈가 튼튼해진다는 이야기 정말 많이 보시죠? 그런데 여러분 속지 마세요. 그 말 속에는 큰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30년 넘게 뼈 건강과 칼슘 흡수 연구를 해온 박사 이정우입니다. 같은 업계에서 오랫동안 일해오면서 정말 많은 데이터를 봤는데요. 이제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유의 칼슘 흡수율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겨우 30%입니다. 100을 먹어도 70은 그냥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그걸 모른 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두 잔씩 마시면서 안심하고 계시죠. 제가 수십 년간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본 수많은 골절 사례들, 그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우유만 믿고 있었다는 겁니다. 다른 음식은 제대로 챙기지 않으신 거예요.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제가 연구를 거듭하면서 발견한 게 있거든요. 우유보다 1.5배나 더 잘 흡수되는 음식이 3가지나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음식들이 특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동네 마트에서도 쉽게 살 수 있고 매일 우리 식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음식들이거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정말입니다. 오늘 영상의 마지막 5분, 그 부분이 여러분의 뼈 건강을 완전히 바꿔줄 겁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습관도 알려드릴 거고요. 오늘부터 식탁을 바꿔보실 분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에 72세 김정혜님을 만났습니다. 김정혜님은 참 성실하신 분이셨어요. 20년 넘게 하루도 빠짐없이 우유를 챙겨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아침에 한 잔, 자기 전에 또 한 잔. 뼈 건강을 위해서 꼭 챙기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집 계단에서 살짝 미끄러졌답니다. 그냥 가볍게 넘어진 건데 고관절이 부러졌어요. 응급실로 가셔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결과가 나오고 나서 김정혜 님도 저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골밀도가 기준보다 훨씬 낮았던 거예요. 그제야 김정혜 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우유만 믿은 게 실수였네요. 정말 속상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유를 그렇게 열심히 드셨는데 정작 뼈는 약해져 있었던 거죠. 저희 어머니 지인이신 80세 박순희 님도 비슷한 경우였습니다. 집에서 화장실 가시다가 넘어지셨는데 고관절에 금이 가셨어요. 그 이후로 거동이 어려워지셔서 지금은 요양보호사분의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박순희 님도 평생 우유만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뼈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김정혜님 이야기를 좀 더 해드릴게요. 저는 김정혜님께 제가 연구하면서 발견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우유 대신 흡수율이 높은 음식으로 바꾸라고 말이죠. 김정혜님은 제 말을 믿고 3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하셨어요. 그리고 3개월 뒤 다시 골밀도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결과가 나왔는데요. 놀랍게도 수치가 눈에 띄게 올라가 있었습니다. 김정혜님도 믿기지 않는다며 정말 기뻐하셨어요. 지금은 계단도 자신있게 오르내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김정혜님처럼 그 비밀을 알게 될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뼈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뼈 회복과 직접 연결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유보다 1.5배 잘 흡수되는 뼈 회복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가장 확실한 효과를 본 것들이에요. 정말 놀라운 결과들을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통깨 아시죠? 밥 위에 살짝 뿌려 먹는 그 작은 씨앗 말이에요. 그런데 이 작은 통깨 한 숟가락에 무려 90mg의 칼슘이 들어있다는 거 아세요? 우유 한 컵에 들어있는 칼슘이 대략 100mg 정도인데 통깨 한 숟가락이면 거의 비슷한 양인 거예요. 더 중요한 건 흡수율입니다. 우유의 흡수율이 30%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통깨는 껍질째 먹기 때문에 흡수율이 40%에 달합니다. 10%포인트 차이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차이거든요. 국립농업과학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통깨의 칼슘 흡수율이 우유보다 10% 이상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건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발표한 데이터예요. 통깨 껍질에 칼슘이 집중되어 있고 그 껍질에 들어있는 섬유질이 칼슘을 천천히 방출하면서 흡수를 돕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72세 김정혜 님 이야기를 좀 더 해드릴게요. 김정혜님은 제 조언대로 아침밥 위에 통깨 한 숟가락을 뿌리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그냥 밥 위에 살짝 뿌리고 비벼 드시는 거예요. 처음엔 맛이 고소해서 좋다고 하시더니 나중엔 통깨 없으면 밥을 못 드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3개월 뒤에 검사를 받으셨는데 골밀도 수치가 5% 이상 상승했습니다. 겨우 3개월 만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김정혜 님도 정말 놀라워하셨습니다. 그냥 통깨 한 숟가락인데 이렇게 달라질 수 있냐고 말이죠. 통깨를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정말 간단합니다.
밥 위에 뿌려 드셔도 되고요. 나물 무침에 넣어도 좋고 국에 살짝 뿌려도 됩니다. 김밥 속에 넣어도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밥 위에 통깨랑 들기름을 살짝 뿌려서 비벼 먹는 걸 좋아합니다. 정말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껍질 벗긴 참깨는 안 됩니다. 하얀 참깨 있잖아요. 그건 효과가 없어요. 왜냐하면 칼슘이 껍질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검은색 껍질이 붙어있는 통깨를 드셔야 해요. 마트 가시면 통깨라고 적혀 있는 걸 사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통깨를 얼마나 활용하고 계신가요? 오늘부터라도 통깨 한 봉지 사서 식탁 위에 올려놓으세요. 매 끼니마다 한 숟가락씩만 뿌려 드시면 됩니다. 이제 두 번째 음식을 말씀드릴게요. 깻잎입니다. 여러분, 깻잎 좋아하시죠? 고기 먹을 때 쌈 싸 먹는 그 깻잎 말이에요. 그런데 깻잎에 칼슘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아세요? 깻잎 10장에 무려 210mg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우유 한 컵보다 2배나 많은 거예요. 그것도 흡수율이 45%로 채소 중에서는 최고 수준입니다. 우유보다 15%포인트나 높아요. 왜 깻잎의 흡수율이 이렇게 높을까요? 깻잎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비타민 K가 칼슘이 뼈에 잘 붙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칼슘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뼈에 붙지 않으면 소용없잖아요. 깻잎은 칼슘도 많고 그 칼슘을 뼈에 붙게 하는 영양소도 함께 들어있는 거예요. 서울식품영양학회 보고서를 보면 깻잎이 칼슘 이용률이 가장 높은 녹색 채소로 꼽힌다고 나와 있습니다. 다른 녹색 채소들도 칼슘이 많이 들어있지만 깻잎만큼 흡수가 잘 되는 건 없다는 거죠. 68세 박영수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박영수님은 평소에 허리가 자주 아프셨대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가 뻐근하고 오래 서 있으면 통증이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골밀도가 낮다는 얘기를 들으셨대요. 저는 박영수님께 깻잎 무침을 매일 챙겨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박영수님은 원래 깻잎을 좋아하시는 분이라 흔쾌히 받아들이셨어요. 매일 점심마다 깻잎 무침 한 접시씩 드셨습니다. 세 달이 지나고 다시 만났을 때 박영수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허리 통증이 많이 줄었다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 뻐근한 느낌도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오래 서 있어도 괜찮아졌대요. 정말 신기하다고 하시면서 이제는 깻잎 없으면 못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깻잎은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침으로 만드는 겁니다.
깻잎 15장 정도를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빼고요. 간장, 통깨, 들기름으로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설탕이나 소금은 최소한만 넣으시고요. 이렇게 하루 한 접시씩 드시면 됩니다. 쌈으로 드셔도 좋지만 무침이 더 좋아요. 왜냐하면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실 수 있거든요. 쌈으로 먹으면 서너 장 먹기도 힘든데 무침으로 만들면 15장도 금방 드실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깻잎 장아찌처럼 짜게 절이면 안 됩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오히려 칼슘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깻잎을 드실 때는 싱겁게 조리하세요. 간장도 조금만 넣으시고 소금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들기름과 통깨만으로도 충분히 맛있어요. 여러분은 깻잎을 쌈으로만 드시나요? 아니면 반찬으로도 드시나요? 오늘부터는 깻잎 무침을 식탁 위에 올려놓으세요. 냉장고에 넣어두면 3일 정도는 보관할 수 있으니까 한 번에 조금 많이 만들어 두시면 편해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음식입니다. 뱅어포예요. 여러분, 뱅어포 아시죠? 작은 생선을 말린 거예요. 옛날에는 아이들 간식으로도 많이 먹었는데 요즘은 잘 안 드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뱅어포가 칼슘의 보고입니다. 뱅어포 20g, 그러니까 한 줌 정도의 칼슘이 무려 400mg이나 들어있어요. 우유 한 컵에 4배입니다. 엄청난 양이죠. 그것도 뼈째 먹기 때문에 체내 이용률이 40% 가까이 됩니다. 생선뼈에는 칼슘이 정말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뱅어포에는 비타민 D도 풍부해요. 비타민 D는 칼슘이 장에서 흡수될 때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그러니까 뱅어포는 칼슘도 많고 그 칼슘을 흡수하게 하는 비타민 D도 함께 들어있는 거죠. 한국영양정보원 자료를 보면 뱅어류의 칼슘 흡수율이 35% 정도인데 비타민 D가 풍부해서 실제 이용률은 그보다 훨씬 높다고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본 사례들에서도 뱅어포를 꾸준히 드신 분들의 골밀도 개선 효과가 정말 뚜렷했어요. 70세 이선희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선희님은 골다공증이 심하셨어요. 약도 드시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셨는데 수치가 잘 안 올라갔대요. 그래서 저는 이선희님께 뱅어포를 권했습니다. 이선희님은 매일 한 줌의 뱅어포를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서 간식으로 드셨어요. 바삭하게 구우면 정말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처음엔 비린내가 걱정되신다고 하셨는데 막상 구워 드시니까 고소하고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1년 동안 꾸준히 드셨습니다. 그리고 1년 뒤 골밀도 검사를 받으셨는데요. 수치가 10%나 상승했습니다. 이선희 님도 검사하신 분도 모두 놀라셨어요. 1년 만에 이렇게 큰 변화가 생긴 거예요. 이선희 님은 지금도 매일 뱅어포를 드십니다.
이제는 습관이 돼서 하루라도 안 먹으면 뭔가 허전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뼈도 튼튼해지고 간식도 해결되니까 일석이조라고 하십니다. 뱅어포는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제일 간단한 방법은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드시는 겁니다. 180도에서 5분 정도 구우면 바삭바삭하게 구워져요. 그냥 그대로 간식처럼 드셔도 되고요. 밥 반찬으로 드셔도 좋아요. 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서 고추장 양념에 묻혀도 좋아요. 밥 반찬으로 딱이에요. 아니면 그냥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돌려서 바삭하게 만들어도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뱅어포는 말린 생선이라 나트륨 함량이 좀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줌 이상은 드시지 마세요. 한 줌 정도면 칼슘은 충분히 섭취하면서도 나트륨은 적당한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뱅어포 드실 때는 물을 충분히 마셔주세요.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거든요. 식사 후에 과일도 챙겨 드시면 더 좋고요. 여러분은 생선 반찬 중에서 어떤 걸 가장 자주 드시나요? 앞으로는 뱅어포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마트 가시면 건어물 코너에 있어요. 한 봉지 사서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음식, 통깨, 깻잎, 뱅어포만 꾸준히 챙겨도 뼈는 분명히 반응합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하고 수많은 사례를 보면서 확신하게 된 거예요. 우유만 고집하지 마시고 이 세 가지 음식을 식탁 위에 올려놓으세요. 이제는 음식뿐만 아니라 칼슘 흡수를 더 높이는 생활 습관까지 함께 볼까요? 음식만 바꾸는 것보다 생활 습관까지 바꾸면 효과가 훨씬 빠르게 나타나거든요. 지금까지 우유보다 1.5배 잘 흡수되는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는 그 흡수율을 더 높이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흡수가 안 되면 소용없잖아요. 이 습관들을 함께 실천하시면 효과가 배로 빨라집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햇볕입니다. 여러분, 요즘 햇볕 많이 쬐고 계신가요? 코로나 이후로 밖에 잘 안 나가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햇볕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햇볕을 쬐면 피부에서 비타민 D를 만들어냅니다. 이 비타민 D가 칼슘이 장에서 흡수될 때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예요. 비타민 D가 없으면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흡수가 안 돼요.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거죠. 하루에 15분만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 필요한 비타민 D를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도 팔과 다리를 살짝 드러내고요. 얼굴만 햇볕을 받으면 효과가 적어요. 팔이랑 다리까지 햇볕을 받아야 비타민 D가 충분히 만들어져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창문을 사이에 두면 안 돼요. 유리가 자외선을 차단하거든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창문 옆에 앉아 계시면 소용없어요. 반드시 밖으로 나가셔야 해요.
베란다라도 좋으니까 문을 열고 나가세요. 제가 권하는 방법은 이겁니다. 아침이나 오후에 동네 한 바퀴 산책하세요. 반팔 입고 나가시면 자연스럽게 팔과 다리에 햇볕이 닿죠. 15분만 걸으시면 됩니다. 운동도 되고 비타민 D도 만들어지고 일석이조예요. 겨울철에는 어떻게 하냐고요? 겨울에도 햇볕 좋은 날 밖으로 나가세요. 추우니까 긴팔 입으시겠지만 그래도 얼굴이랑 손에라도 햇볕을 받으세요. 조금이라도 받는 게 안 받는 것보다 낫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햇빛을 쬐은 게 언제인가요? 일주일에 몇 번이나 밖에 나가시나요? 오늘부터라도 하루 15분 밖으로 나가보세요. 두 번째는 비타민 D가 들어있는 음식을 드시는 겁니다. 햇볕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거든요. 특히 겨울철이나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음식으로 보충하는 게 중요해요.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어요. 달걀 노른자에도 들어있고요. 표고버섯도 좋아요. 햇볕에 말린 표고버섯은 비타민 D가 정말 풍부하거든요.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생선을 드세요. 구이나 찜으로 드시면 됩니다. 튀기면 영양소가 손실되니까 굽거나 찌는 게 좋아요. 고등어 한 토막이면 하루 필요한 비타민 D의 절반 이상을 섭취할 수 있어요. 달걀은 거의 매일 드시죠? 달걀 먹을 때 노른자를 꼭 드세요. 노른자에 비타민 D가 들어있거든요. 노른자가 콜레스테롤 때문에 안 좋다고 빼시는 분들이 계신데 하루 한두 개 정도는 괜찮아요. 오히려 영양이 풍부해요. 표고버섯은 국이나 볶음으로 자주 드세요. 특히 햇볕에 말린 건표고버섯이 좋아요. 사용하기 전에 30분 정도 햇볕에 내놓으셨다가 요리하면 비타민 D가 더 늘어나요. 생선이 비려서 안 드셨던 분들 계시죠? 이번 주에는 한번 도전해 보세요. 레몬즙을 살짝 뿌리면 비린내가 많이 줄어들어요. 세 번째는 산성 음식을 함께 먹는 겁니다. 산성 음식이 칼슘 흡수를 돕는다는 거 아시나요? 레몬즙이나 식초 같은 산성 음식은 칼슘을 용해시키는 역할을 해요. 칼슘이 물에 녹아야 장에서 흡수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칼슘이 많은 음식을 드실 때 산성 음식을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져요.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정말 간단합니다. 나물무침이나 샐러드 만들 때 식초를 한 스푼 넣으세요. 레몬즙을 조금 뿌려도 좋고요. 깻잎 무침 만들 때도 식초 조금 넣으면 맛도 상큼해지고 칼슘 흡수도 좋아져요. 과일 드실 때도 새콤한 과일을 선택해 보세요. 귤, 오렌지, 키위 같은 거요. 식사 후에 이런 과일을 드시면 칼슘 흡수에 도움이 돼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속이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산성 음식을 드시면 안 돼요. 위가 쓰릴 수 있거든요. 꼭 식사 중이나 식후에 드세요.
여러분은 어떤 새콤한 음식을 즐겨 드시나요? 식초나 레몬즙 평소 식단에 넣어보세요. 네 번째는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하는 겁니다. 비타민C도 칼슘 흡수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비타민C는 칼슘이 뼈에 잘 침착되도록 도와주거든요. 비타민C가 많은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귤, 오렌지, 키위, 딸기 같은 과일에 많아요. 채소로는 파프리카, 브로콜리에 많고요. 감자에도 들어있어요. 하루에 과일 한두 개만 챙겨 드셔도 충분해요. 아침에 귤 하나, 점심 후에 키위 하나 이렇게요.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칼슘이 많은 음식을 먹고 나서 과일을 드시면 흡수가 더 잘 되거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비타민C는 열에 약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일이나 채소를 생으로 드세요. 가열하면 비타민C가 파괴되거든요. 파프리카도 생으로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샐러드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오늘 과일 드셨나요? 냉장고에 과일 몇 개씩은 항상 준비해 두세요. 식후 디저트로 꼭 챙겨 드시고요. 다섯 번째는 걷기 습관입니다. 운동도 정말 중요해요. 특히 체중을 지탱하는 운동이 뼈를 자극해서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걷기가 제일 좋아요. 너무 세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편하게 동네 한 바퀴 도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루 30분씩 일주일에 5번만 걸으세요. 걸으면 뼈에 자극이 가요. 그 자극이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가만히 앉아만 계시면 뼈가 약해져요. 움직여야 뼈가 자극을 받아서 칼슘을 더 잘 흡수하고 뼈가 강해지는 거예요. 처음엔 10분부터 시작하세요. 10분 걷기도 힘드시면 5분이라도 좋아요. 그러다가 점점 늘려가세요. 무리하면 관절이 손상될 수 있으니까 천천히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걸을 때는 편한 신발 신으세요. 운동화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허리를 펴고 바른 자세로 걸으세요. 고개를 들고 정면을 보면서 걸으면 자세도 좋아지고 허리에도 좋아요. 아침 산책이 제일 좋습니다. 아침에 산책하면 햇볕도 쬐고 걷기 운동도 되고 일석이조예요. 저는 항상 아침에 30분씩 걷는데 하루가 정말 상쾌하게 시작돼요. 오늘 30분 걸으셨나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걸어보세요. 이렇게 5가지 습관만 지켜도 칼슘 흡수율이 정말 달라집니다. 햇볕 쬐기, 비타민 D 음식 먹기, 산성 음식 곁들이기, 비타민 C 섭취하기, 매일 걷기. 이것만 실천하면 뼈가 스스로 회복하기 시작해요. 통깨, 깻잎, 뱅어포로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고 여기에 이 5가지 습관까지 더하면 골밀도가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제가 수없이 본 사례들이 그걸 증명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을 정리해드리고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신 여러분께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우유보다 1.5배 잘 흡수되는 뼈 회복 음식 3가지, 통깨, 깻잎, 뱅어포였습니다. 우유의 칼슘 흡수율은 30%에 불과합니다. 100을 먹어도 70은 그냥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통깨는 흡수율이 40%, 깻잎은 45%, 뱅어포는 비타민 D 효과 때문에 40% 가까이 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죠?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지고 한번 부러지면 회복이 정말 어렵습니다. 고관절이 부러지면 거동이 어려워지고 요양보호사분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3개월 만에도 골밀도가 올라가고 통증이 줄어듭니다. 1년 후에는 10% 가까이 골밀도가 상승할 수도 있어요. 제가 직접 본 사례들입니다. 72세 김정혜님, 68세 박영수님, 70세 이선희님 모두 이 방법으로 뼈가 튼튼해졌어요. 여러분, 지금부터 우유만 고집하지 마세요. 우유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우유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우유도 드시되 흡수율이 높은 음식을 함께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부터는 통깨, 깻잎, 뱅어포를 식탁에 올리세요. 내일 아침에는 깻잎 무침 한 접시, 저녁에는 뱅어포 한 줌, 매 끼니마다 밥 위에 통깨 한 숟가락. 이것만 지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하루 30분 걷기와 15분 햇볕 쬐기까지 더하세요. 일주일에 2번은 고등어나 꽁치 같은 생선도 드시고요. 식후에는 과일 한두 개 꼭 챙기시고요. 이렇게만 하면 뼈는 반드시 달라집니다. 3개월 후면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6개월 후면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1년 후에는 검사 수치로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30년간 뼈 건강을 연구하면서 가장 확실하게 효과를 본 방법을 오늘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실천만 남았어요. 아는 것과 하는 것은 다르잖아요. 오늘 들으신 내용을 꼭 실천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관절을 튼튼하게 만드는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서 의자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이에요. 무릎이 아프신 분들, 계단 오르내리기 힘드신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도 꼭 기다려주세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변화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통깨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깻잎 무침부터 만들어 보실 건가요? 아니면 뱅어포를 사러 마트에 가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실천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